온 가족의 시간은 사고가 일어난 그날에 멈춰 있습니다. 조금만 더 주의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실수가 불행이 되어 가족에 닥쳤습니다. 아직도 집안 곳곳에는 떠난 아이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었던 환자 안전 사고가 자신들의 일이 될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환자 안전 사고는 피해 가족에게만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한 의료진 본인에게도 평생 마음의 짐으로 남습니다. 매년 환자 안전 사고로 사망하는 환자의 수는 삼만 구천여 명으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자의 두 배에 달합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환자안전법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환자 안전사고를 냈거나 이를 알게 된 의료 관계자는 해당 내용을 정부에 알리도록 한 법입니다. 중대한 사고의 경우 이를 의료기관에 공유하여 비슷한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활용됩니다. 큰 규모의 병원에는 환자안전위원회의 운영 기준이 마련되어 사고 예방 계획과 전담 인력의 배치, 보고자 보호 등의 업무를 전담하게 됩니다. 정부는 환자안전사고를 보고받아 분석과 검증 과정을 거쳐 중대한 사고라고 판단될 경우 전체 의료기관에 경보하게 됩니다. 이러한 환자안전보고학습 시스템을 통해 비슷한 사고들의 재발을 막아 반복되는 환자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이, 제삼의 환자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의료기관과 정부 모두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이 자료는 환자 안전에 대해서 대국민의 이해를 돕기 위해 준비한 이제 영상 자료이고요. 오늘 이 수업을 이제 설명드리기 전에 환자 안전에 대한 대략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본격적으로 우리 같이 강의를 준비하신 교수님들하고 이제 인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간호학과의 최윤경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송대 간호학과 최윤경입니다. 저는 환자 안전 어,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번 어, 강의에 참여했습니다.
예, 이어서 어, 정세윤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첨단공학부의 정세윤 교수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산업공학을 이제 학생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서 요 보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성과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어, 함께 공유해드리고자 이 수업에 참여하게 됐고요.
여러분들께 조금 더 미시적인 것보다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조금 더 시스템적인 관점에서 이 보건사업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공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전달해 드립니다.
예, 저는 어, 보건사업 관리를 어, 맡아서 전반부의 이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건사업, 사실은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을 다 총망라할 수 있습니다만, 아, 우리가 이제 그 중에서도 환자 안전을 좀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보건사업의 의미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과목은 어떤 걸 배우는 거냐? 보건사업의 정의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면, 보건사업은 지역사회와 병원에서 집단의 건강을 유지 향상시키기 위한 사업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업들은 사실은 주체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보건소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역에서 우리가 이제 건강과 관련된 기관들이 될 수도 있고 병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기관들에서 건강을 돌보는 일이 어떤 자신 조직의 어떤 사명이자 일차적인 목적이 되는 그런 곳에서 특정 인구 집단을 대상으로 건강 수준과 그 결정 요인을 변화시킬 목적으로 계획하고 수행하는 활동 또는 그 계획을 일컫는 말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넓은 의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건강을 우리가 관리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이 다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 학습한 주요 이제 목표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이 부분은 우리 정세윤 교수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여기 수업을 들으시는 학생분들이 보건사업에 기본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누구든지 다 환자가 될 수도 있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또 보건사업을 기획하거나 관리하는 사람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보건사업에 참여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가정을 하고, 또 동시에 나중에 언제든지 어, 사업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놓고 우리가 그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관련된 내용들을 전달해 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보건사업을 이미 알고 계셨든 혹은 모르고 계셨든 보건사업의 특성이라고 하는 거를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또 보건사업이 있을 때 거기에 어떤 형태로 참여해야 되는지 그 참여 동기를 유발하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도달하는 것을 우리가 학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쨌든 궁극적으로 보건사업을 기획할 수 있는 또 관리자의 역량을 갖추신다고 하면은 보건사업을 기획하고 관리하는 그 능력을 조금이나마 이 수업을 통해서 키우실 수 있으면 좋겠고, 궁극적으로는 여러 가지 환자 안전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직면하게 되는 사례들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 나갈지, 그때 어떤 식으로 계획을 수정해 나갈지를 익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과목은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개설된 거냐?
어, 우리가 이 보건사업관리라고 하는 과목 자체는 사실 이제 보건 분야 혹은 이제 어, 보건을 좀 넓게 규정하자 그러면 보건이나 복지 아니면 이제 대인 서비스에 관련된 부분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 과목은 보건교육사라고 하는 면허의 어, 필수 과목입니다. 그래서 필수 과목이 총 아홉 과목이 있는데 그 중에 보건사업관리라고 하는 과목을 필수로 이수하셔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것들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과목 개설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우리 정세윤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현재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 혹은 관련된 일을 앞으로 하실 분도 포함되지만 우리가 또 아프거나 아니면 건강을 챙겨야 될 때 우리 스스로 혹은 다른 어떤 우리 가족을 챙겨야 될 때 이런 내용들을 좀 이해하고 있으면 훨씬 더 음, 어, 성과가 좋은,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을 잘 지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취지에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요. 어, 관련된 업종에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을 좀 크게 보자면 공무원으로 이렇게 보건복지부나 관련된 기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분들이 어, 환자 안전과 관련된 업무가 좀 많이 이제 어, 인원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런 수요가 또 증가하고 있어서 어, 최근에 이제 공지들을 좀 살펴보시면 그런 분야에 또 사람을 또 이렇게 많이 구인하고 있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 우리 최윤경 교수님께서도 아마 이제 어, 좀 어, 관심 있는 분야이시니까 최근에 동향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최근 의료기관에서는 환자안전법에 의거해서 환자안전 전담자를 배치하도록 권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안전 전담자에 대한 인력 수요가 지금 어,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천여 명 이상의 어, 환자안전 전담자가 어, 의료기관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환자안전 전담자들이 보고해야 하는 환자안전 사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환자안전 사고는 환자안전법에서 명시된 내용을 살펴보면요. 보건의료인이 환자에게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모든 어, 진료, 치료, 의료 서비스 제공 전 과정에서 환자 안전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위해가 발생하였거나 또는 발생할 우려가 있는 모든 사고를 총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의료기관에서 예방 가능한 그러한 사건, 사고들이 어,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보고해서 이를 통해서 학습을 하고 유사 사례의 재발을 방지하고 그래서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드는 것이 이 환자 안전 관리 활동의 취지입니다. 그래서 보건의료기관 등이 환자 안전 사고의 예방이나 재발 방지를 위해서 행하는 모든 활동을 환자 안전 활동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환자 안전 활동이 우리나라에서 오랜 역사를 가진 것은 아닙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천구백구십구 년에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 있다. 보다 안전한 의료 시스템의 구축을 위하여라는 기념비적인 보고서가 발간되면서 이천 년대부터 환자 안전에 대한 관심과 노력이 진행되었었고요. 어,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천이 년, 뭐 이천사 년, 이천칠 년 이렇게 최근에 환자 안전과 관련돼서, 어, 전 세계적으로 우선순위를 갖고 다루어야 한다라고 많은 이제 권고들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십오 년에 아까 영상에서 보셨지만 환자 안전법이 제정이 되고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이 되면서, 어, 뒤늦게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환자 안전 활동을 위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제일 차 환자안전종합계획이 수립됐고 영상에서 보셨던 국가환자안전위원회라든지 또 환자안전 전담 인력을 배치하는 이러한 이제 노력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의 가장 큰 목적은 환자 중심의 의료 환경을 구축하는 것인데요. 환자의 권리와 책무가 있잖아요. 모든 환자는 안전한 보건의료를 제공받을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 환자가 될 수도 있고 뭐 의료 제공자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환자의 권리를 충족시켜 주는 것이 국가적인 의무이기도 하고 의료 제공의 가장 큰 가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자와 환자의 보호자들이 환자 안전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이러한 환자 안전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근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여러분들이 의료진에게 환자 안전을 증진하기 위한 노력들을 어, 요구할 수도 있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노력들을 하도록 많이 이제 캠페인도 하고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환자 안전 사업과 관련해서 또 국가 차원에서 어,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 내에 환자 안전 사업 본부가 있었는데 어, 이천이십 년부터 중앙환자안전센터를 이제 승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환자안전센터에서는 어, 환자 안전 지표 기준 같은 것들을 개발하고 보급 지원해서 어, 의료기관들이 환자 안전 어, 향상 노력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개선하는 데 근거로 활용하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환자 안전 전담 인력에 대한 관리, 지원, 교육 뭐 이런 것들을 어, 여러 가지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 환자 안전사고 보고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 이를 통해서 지금 사고를 접수하고 있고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과거에는 개별 의료기관에서 처리하거나 뭐 단발적인 노력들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이제는 국가 차원에서 주의 경보를 발, 발령한다든지 전체적으로 개선 가이드라인을 국가 차원에서 신속하게 의료기관들이 교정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 안전 사고를 통해서 배우는 그런 검증, 분석, 또 연구, 지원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의 환자 안전 수준이 이제 많이 이제 향상되고 있다라는 것을 저도 느끼고 있는데요. 또 중앙환자안전센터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는 지역 환자 안전센터를 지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환자 안전센터를 통해서 그 지역의 환자 안전 사고 관련 교육 사업이나 예방, 홍보 활동들을 함으로써 촘촘하게 권역별로 관리하는 그런 인프라를 지금 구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환자 안전에 대해서는 비교적 최근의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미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습하지 못한 내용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새로운 영역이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재미있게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설명을 아주 듣고 나니 더 궁금해지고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을 또 듣고 싶어지는데요. 앞서 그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던 보고서 To Err is Human이라고 하는 그 보고서는 맞죠? 제목이? 예.
맞습니다.
예, 그 제목에서 이제 알 수 있듯이 어, 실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발생할 수도 있다.
<laughs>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일이고 그것을 통해서 어, 더 배워서 우리가 더 완전한 어떤 안전한 그런 시스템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취지로 이제, 어, 발간된 보고서고요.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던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아마 수업 시간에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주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그 내용들을 이제 쭉 듣다 보면 아, 이게 아직 우리나라에서 완전히 자리 잡은 건 아니구나. 아, 무슨 얘기냐? 결국은 이게 우리 보건과 관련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관심을 또 가져보시면서 또 본인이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또 조금 더 배움의 어떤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파트 원, 아, 우리 어, 강의 차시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보건교육사 관련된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보건교육사 필수 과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파트를 담당을 하고 일 강에서부터 오 강까지는 주로 이제, 어, 좀 핵심적으로 우리가 수업을 들으면서 음, 이해하고 이론을 좀 학습해야 되는 기본에 해당하는 것들을 좀, 어, 공부하겠습니다. 일 강은 보건사업의 이해, 이 강은 보건사업 기획, 삼 강은 보건사업 조직관리입니다. 그리고 사 강은 예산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자원과 관련된 부분을 관리하는 측면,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하는 파트 다섯 번째 강의는 아, 보건사업 정보 실행관리 부분입니다. 여기서 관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아, 이러한, 아, 우리가 주어진 조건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만들어내는 일련의 과정이고요. 이것을 배움을 통해서 더 잘 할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영, 에, 인간의 어떤 역량을 좀 끌어올릴 수 있다, 조직의 역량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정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이어서 파트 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최 교수님.
네, 보건사업관리 파트 투는 환자 안전 사업에 대한 사례를 다루는데요. 먼저 육 강에서는 환자 안전 사업과 관련돼서 우리가 알아야 될 관련 주요 개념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환자 안전 사고라든지 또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 있다, 실수할 수 있다. 그래서 실수, 오류, 뭐 이런 부분들이 무엇인지 또 위해란 무엇인지 이런 다양한 개념들을 학습을 할 예정이고요. 칠 강부터 십일 강까지는 환자 안전 사업의 어, 주요한 범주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칠 강에서는 환자 안전 문제에 대한 어, 실태라든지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지 주요 내용을 다루는데요. 어, 예를 들면 근본 원인 분석이라든지 또 고장 유형이라든지 영향 요인 분석 이런 내용들은 이제 환자 안전 전담 인력은 필수적으로 어, 그 역량을 갖춰야 되는 부분들인데요. 그게 어떤 내용인지 저희가 어, 그 내용에 좀 포함이 되어 있고요. 팔 강에서는 이제 주요한 환자 안전 문제가 입원 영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입원 환자 안전에서의 어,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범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강은 환자 안전 사업 관련해서 어, 정영일 교수님께서 어, 강의를 해주시는데 외래와 장기요양 환자 안전을 다루고 있죠.
예, 예.
예.
아직은 완벽하게 준비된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존재하는 제도를 어, 기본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 더 어, 앞으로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방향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십 강에서는 환자 안전 사업의 네 번째 이제 범주로서 어, 환자 안전과 관련된 많은 솔루션들이 지금 이제 근거를, 어, 근거들이 입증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조직 차원에서 환자 안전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그 관리 방법들의 대표적인 사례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특정 어떤, 어, 직종이 아니어도 의료기관과 관련돼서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의료인 또는 환자, 가족 모두가 관심 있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이제 내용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십일 강은 또 정영일 교수님께서 또 내용을 강의해 주실 텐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아, 예. 그 십일 강에서는 우리가 앞에 어, 기, 기본 개념에서부터 어, 이제 조직 차원에서의 활동들을 살펴봤다 그러면 우리가 관점을 조금 더 넓게 보면 앞서 우리가 법 제도, 그 다음에 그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어, 공적인 기관들, 이렇게 이제 시야를 좀 넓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도와 그 다음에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공적 기관들의 역할, 그리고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관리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일 강까지를 아, 파트 투로 이제 운영을 할 거고요. 파트 쓰리 넘어가도 될까요? 예, 파트 쓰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파트 쓰리는 정세윤 교수님이 맡아주시는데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파트 쓰리에서는요, 말 그대로 보건사업이라고 하는 게 개념이 뭐고, 우리가 그걸 파트 원에서 배웠고, 파트 투에서는 환자 안전을 중심으로 이제 보건사업을 이해하는 그런 내용들을 배웠는데, 파트 쓰리에서는 그렇게 추진된 보건사업의 성과를 어떻게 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십이 강에서는 보건사업의 어떤 성과 관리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들, 그래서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십삼 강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보건사업의 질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여기서 말하는 질이라고 하는 게 환자의 안전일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목표한 어떤 기준일 수도 있을 것인데, 그걸 어떻게 측정하고 평가하고 그걸 개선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개념적인 부분, 그 다음에 조금 더 구체적인 방안들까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건사업 전반적인 성과를, 사업의 성과 자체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십오 강은 이제 정영일 교수님께서 이제 외부에 아주 저명한 교수님을 모시고서 어, 보건사업의 시민 참여, 그리고 내용들을 어떻게 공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정영일 교수 혹시 추가적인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그 십오 강은 이제 전체를 마무리하는 차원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 이런 일들을 전담하셔서 많이 공부하시고 또 실제 역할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옥민수 교수님, 울산대에 계신 옥민수 교수님, 아, 우리가 모셔서 또 사실 이제 저보다 더 현장에 가까운 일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명을 듣고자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 특히나 이제 우리가 음, 앞서 배운 어, 의료기관 입장에서 혹은 제도 어떤 법 이런 차원에서 얘기를 했다 그러면 어, 일반 시민 입장에서 어떤 정보들을 우리가 어, 접근할 수 있고 어떤 관점을 가져야 되는지를 마지막 시간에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아, 자, 큰 틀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저희가 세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파트는 아, 우리가 약간은 시험 보는 느낌으로 어, 어떻게 보면 어, 기본기를 다진다는 느낌으로 보건사업 관리에 대한 어, 전반적인 이론과 아, 필수 내용들을 학습을 한다. 그 다음에 파트 투에서는 아, 최근 한국에서 주목받고 있는 환자 안전사업이라고 하는 그 영역에 조금 더 심취해서 한번 들어가서 공부해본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러한 환자 안전이 결국은 어, 서비스의 질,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지속적인 어떤 발전을 우리가 어, 추구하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관련된 성과를 어떤 식으로 측정하고 성과를 통해서 어떻게 학습해서 더 나아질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성과 관리의 측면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파트가 어떻게 보면 다 조합을 이루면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각각을 좀 유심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평가가 중요하죠. 저희가 학생분들께는 아마 질문을 받을 것 같아서 미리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평가에서는 저희, 어, 과제물이 먼저 나갈 거고요. 전반부에 해당하는 과제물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학습 진도를 체크하는 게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에 종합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종합시험이 전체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객관식 시험 형태인데, 어, 중점을 이제 약간 파트 원에 이제 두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과목이, 어, 이제 보건교육사 관련된 과목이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어, 유사하게, 어, 이제 출제됐던 패턴들을 좀 한 번 정도는 익혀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파트 원에 조금 더 무게를 뒀고요. 그다음에 파트 투와 쓰리에 이제, 아, 나머지 부분들을 이제 배정을 했습니다. 어, 이제 두 분 교수님께서는 제가 미리 사전에 <laughs> 양해를 좀 드렸고요.
네. 예.
예, 조금 더 우리 학생분들께서, 어, 이런 전반적인 그림을 이해하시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어떨까, 예, 그런 취지로 오리, 오리엔테이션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오리엔테이션 치고는 조금 긴 시간이었는데 혹시 뭐 우리 두 분 교수님 뭐 한 말씀씩 더 해주시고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음, 본 과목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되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어, 정영일 교수님, 최윤경 교수님과 요 과목을 같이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설레고 기대가 됐는데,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께, 수강하시는 분들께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환자 안전 그리고 보건 사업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이해하시고, 그리고 그게 여러분들의 어떤 그 앞으로 나아가는 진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이 수업에서 만날 시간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두 분 교수님하고 그리고 여기 같이 준비해 주시는 우리 도와주시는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예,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학생분들께서, 어, 잘 따라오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저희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 오리엔테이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